안녕하세요. 고3 vlog를 찍게 된 황유진이라고 합니다. 사실 얼굴에 이렇게 필터도 안 씌우고 막 그렇게 찍으니까 어색하기도 하고 그런데 <laughs> 지금은 이렇게 예쁘게? 맞나? <laughs> 예쁘겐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화장도 하고 그러고 찍고 있는데 막 보다 보면은 구도 각도가 막 엉망이고 막 얼굴도 <laughs> 그냥 생얼로 그냥 막 찍고 그런 게 많아요. 그냥 예쁘게 봐주시고 몇 달간의 vlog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는 이제 학교를 가려고 나왔어요. 인강을 들으려고요. 1교시가 진로 시간이라 1교시 인강 듣고 체육 시간에도 아마 인강을 듣지 않을까. 그리고 잘 모르겠어요. 아, 지리 시간도 완강하고 싶은 인강 강좌가 있어가지고 인강을 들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급식이에요. 얘는 깻잎 스팸전이고 오리 훈제구이, 얘는 수제비고요. 얘 팝콘인데 이 친구는 급식판이 되게 허전해요. 뭐가 없어요. 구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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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고.
하늘은 참 이쁜데 학교는 안 예뻐.
학교? 우리 학교 핑크핑크 하잖아.
참 좋아요, 핑크핑크하고.
핑크. <laughs> 와우!
와우! 너무 아름다워. 이거는 갑자기 난데없이 설치된 파라솔 같이 약간 저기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라는 그런 뜻이 있죠.
네. 화단에 저희 학교 그 2학년, 1학년 친구들이 꽃을 이렇게 심어놔가지고 알록달록해요, 되게. 아저씨, 미대 입시 보세요. 아, 왜 뒤통수만 보여주세요?
아, 통수는 별로라.
그래요? 우리 함께 미대 입시 봅시다, 좀. 한세대학교네요. 아, 한국산업기술대학교 보고 있구나. 어때요?
모르겠네요.
유진이의 저 통이 보이네요. 미술통.
아구통.
<laughs> 뭔지 모르니까 미술통. 채연씨, 요즘에 이렇게 뭘 그렇게 보고 계세요? 뭘 그렇게 보고 계세요? <laughs> 공부하는 거 맞아요?
공부하고 있어. 그러면 인간 듣죠.
채연씨 요즘에 수시 끝나고 이제 막 이렇게 인강 안 보고 다 막 무한도전 명수는 12살 보고 계시던데. 어제 괴담 보는 것도 봤어요. 어제 괴담 봤어요, 저.
진짜 재밌어요.
지금 전멸 상태.
집 갔다 와야겠다.
고3은 전멸입니다. 저도 이 전멸 상태에 낄 거예요. 너무 졸리다. 그럼 저도 좀 자러 갈게요.
가방 챙길 건데 뭐 챙길 거냐면요. 학원에서 하는 필기 노트? 노트? 제 수많은 필통들 진짜 많아요. 삼색 볼펜이랑 이런 펜들이 2개 있고 컴싸도 2개 갖고 다니고 아닌가? 컴싸 하나인가? 아, 하나네요. 줄었네. 샤프만 3개. <laughs> 그리고 타타. 당근 수정 테이프. 그리고 네임펜도 갖고 다니고 이렇게 여분의 펜도 막 들고 다닙니다. 아, 타이머도 들고 다녀요. 근데 이거 타이머가 은근 애가 수명이 길더라고요. 그래서 오래오래 쓰고 있어요. 필통도 챙겨주고 그리고 저녁 먹어야 돼요. 지갑 챙겨야 됩니다. 노트북도 닫고 보조 배터리는 일단 챙겨볼게요. 학원으로 갔다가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밥 먹을 때 다시 봬요. 얘는 육개장 시켰고요. 저는 한우 사골 곰탕 시켰어요. 갈비김치찌개 먹을까 했는데 갑자기 매운 게 좀 안 땡겨서 사실 어제 저녁에 치킨 먹고 잤거든요.
뭐 먹었는데? 무슨 치킨 먹었는데?
나 그거 그 뿌링클. 뿌링클 처음 먹어봤어. 누구 나왔냐? 전소민, 선미? 선미 맞지 저거 노란 머리. 누구지?
선미 이번에 노래 나와가지고 그런가 보다.
날라리. 가시나, 사이렌, 날라리. 세 글자 알게 통일성.
아, 가시나가 제일 좋았어.
맨날 두고 가시나. 카톡 누구냐?
친구들.
친구야? 정말? 정말 친구야. <laughs>
뭐요? 뭐요?
친구의 성별이 어떻게 되니?
친구의 성별은 알려줄 수 없어요.
<laughs> 아, 오케이, 남자.
나의 시크릿이거든요.
<laughs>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고기 있는 거 먹을 거야. 면 있어.
맛있겠다. 안경을 먹는다.
왜 이렇게 고소하냐? 버터 있는 것 같아. 버터 맛 나는데?
응? 버터 맛이나?
엄청 고소해.
마포구 상암동에 있는 카페를 왔어요. 그래서 카페 모카랑 얼그레이 컵케이크랑 컵케이크 맛있어 보이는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치즈. 아직 공복이라 샀어요.
너 향 진짜 진하다. 아, 따뜻해.
너 뭐 하는데? 뭐 하는데? 근데 아까 나 진짜 되게 말할 때 힘없었잖아. <laughs> 뭐 먹으니까 이게 좀 힘이 생긴다. 스트레스 풀리는 기분이야. 바다 갔어도 참 예뻤을 날씨긴 한데. 날씨 진짜 좋다. YTN이 보여요. 저쪽에 MBC도 있고 SBS도 있고. 되게 영상 자료 안에 영화에 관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원래 몰랐는데 상암동 찾으면서 처음 알았거든요. 반가운 게 보여서 극한 직업. 어쨌든 너무 반가워서 촬영 때 의상들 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찐키즈가 되게 유쾌해요. 영화 자체가. 크게 말을 못해요, 지금. 이렇게 파트별로 있고 가만히 앉아서 영화 보기도 좋은 것 같아요. 화면이 진짜 커요. 슈. 혼자 놀아도 재밌는데 같이 놀면 더 재밌어요. 그랬는데 가끔씩은 혼자 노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생각 정리하기도 좋고 그리고 되게 한국 영상 자료 한번 꼭 가보세요. 진짜 영화 많고 영화적 역사? 사료? 그런 게 진짜 많아서 좋았어요. 그리고 저 파란색 인간 보는 게 <laughs> 제일 신기했어요. 맛있는 황도와 함께하는 my dinner. <laughs> 디너? 내일 과일은 뭔지 참 기대되네요. 제가 이게 하도 전화할 때나 인강을 들을 때나 이어폰을 계속 귀에 꽂고 있으니까 이게 귀에 무리가 가더라고요. 인강 들을 때는 이어폰을 꽂지 말고 듣고 싶어가지고 거의 인강 들을 때는 집에 와서 듣는 편이에요. 지금 제가 듣고 있는 인강은 한번 좀 빠르게 해서 쭉 들었고 지금은 여기 이렇게 필기해 주시는 거 같이 그것까지 같이 필기하면서 듣고 있어요. 저는 <laughs> 듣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화관을 왔어요. 엄마가 지금 예매 중이에요. 뭘 볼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뒤쪽이 낫지 않아?
여기가 나?
아니다, 아니다. 여기가 뒤인가?
여기도 낫지.
아, 여기가 뒤예요?
어.
아무 뒤가 낫지. 이렇게 하자.
칠리치즈 나초까지 하나 살까 같이?
그래. 나는 이렇게 두 개 먹고 싶은데 엄마 아빠는 그게 아닐 것 같아.
아니 골라 그냥.
달콤 팝콘이랑 더블 치즈 팝콘이요. <laughs> 네. 제가 드렸어요, 팝콘.
맛있는 팝콘. 머리 이렇게, 아, 힘들어. 이렇게 리본도 달고 예쁘게 입고 나왔어요. 봉오동전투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요즘에 일본 불매운동 굉장히 핫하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봉오동 전투를 딱 보면은 되게 마음이 찡해요. 진짜 찡해. 되게 그리고 많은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그냥 뭔가 딱 그 참상을 좀 잘 알 수 있었던 영화가 아닌가 싶어요. 말 많았던 게 그 나라 <laughs> 그때 <laughs> 떨어졌어, 움직이다가. 그때 한참 얘기가 이제 자려고 텐트까지 다 지운 쌩얼이 돼서 왔어요. 씻고 세수하고 지금 먹어서 이제 알로에 좀 바르려고 하는데요. 제가 피부가 뭐가 안 맞는 게 많아가지고 그냥 알로에만 이렇게 발라요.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죠? 네, 뭔가 바르고 있습니다. 알로에 바르거나 토너인가? <laughs> 사실 엄마 거 토너인가 그거 하나 뺏어 쓰긴 하는데 가끔 뺏어 쓰고 거의 알로에로 바르는 것 같아요. 사실 평소에는 이렇게 안 바르고 그냥 대충 덕지덕지 바르고 자는데 이게 카메라 화면이 막 있으니까 아무래도 뭔가 조심스럽게 바르게 되네요. 턱살 없어져라! 원래 바세린을 바르는데 제가 <laughs> 바세린을 어디다가 뒀는지 까먹어가지고 집에 여기저기 찾아보다가 이거를 발견했어요. 좀 싸다 그래야 되나? 입이 좀 싸더라고요. 원래 그런 건가? 잘 모르겠어요. 잘 때는 입에 <laughs> 뭉개서 자야죠. 됐다. 이제 이대로 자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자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